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성전 바깥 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라. 이것은 이방인에게 주었은즉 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으리라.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그들은 이 땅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들의 시체가 큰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땅에 사는 자들이 그들의 죽음을 즐거워하고 기뻐하여 서로 예물을 보내리라 하더라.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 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그때 큰 지진이 나서 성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칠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가 하나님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새로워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제가 결혼 전에요, 한국에서 잠시 함께 일했던 여자 사장님이 계셨습니다. 근데 이분이 굉장히 신실하셔서 그 사업체 안에 기도방을 두시고 수시로 기도할 수 있게 하셨고, 또 회사 이름으로도 십일조를 드리는 아주 이제 믿음이 강한 여자 사장님이셨는데요. 이제 그분이 이혼의 아픔이 있었고요. 또 싱글 여성이 그 당시에 신앙을 전면에 내세우고 사업체를 운영한다라는 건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방송에도 몇 번 출연하면서 굉장히 좀 유명해지셨던 분이신데요. 오히려 그때 이렇게 굉장히 대적하는 일들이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오해도 많이 사고 미움도 많이 받으셨었는데 어, 회사 안에 몇몇 직원들은 광신도라고 뒤에서 수근수근 욕하기도 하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제가 호주로 이민을 오면서 그 여자 사장님하고는 자연스럽게 연락이 끊어지게 됐었는데요. 이제 오랜 시간이 흘러서 어느 날 제가 기도를 하던 중에 그분이 갑자기 떠오르더라고요. 정말 뜬금없이요. 그래서 제가 막 수첩이 뒤져가지고 혹시나 그 번호가 계속 쓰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전화를 한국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전화를 딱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다가 사장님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이러고 전화를 하니까 그분이 우시더라고요. 그때 옥상에 올라가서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너무 힘듭니다 이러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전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때 그 사장님 말씀이 저 멀리 호주에서까지 전화를 주셔서 나를 위로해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셨구나라는 생각에 그렇게 감동을 받으셨다라는 얘기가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때 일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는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구나, 다 보고 계셨구나, 그리고 어떠한 방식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시는구나 라는 걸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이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요한이요, 지팡이 같은 갈대를 받아서 하나님의 성전, 제단, 그리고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라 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시점이요, 에이디 구십 년경이거든요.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은 이십 년 전인 에이디 칠십 년경에 이미 로마에 의해서 무너진 뒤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성전은 눈에 보이는 그런 건물이 아닌 것입니다. 그럼 이 성전은 뭐냐? 상징적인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신약 성경에서 성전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하나님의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일 절에서 측량하라는 하나님의 성전은 교회, 그럼 제단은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은 우리 교회에 이렇게 속해 있는 개별적인 성도들을 표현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측량한다라는 건 공간을 이렇게 measuring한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정확히 알고 계시고 영적으로 구별해서 보호하신다라는 뜻입니다.
바로 성전 안에서 예배하는 자들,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님께 예배하는 자들, 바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을 구별하시고 보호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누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자들인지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요, 이 절을 보시면 성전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이방인들이 거룩한 성을 마흔두 달 동안 짓밟을, 짓밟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말씀은 교회가 불신자들에 의해서 박해당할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시지만 성도들이 온실 속의 화초처럼 모든 시련에서 면제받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고난이 허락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이 외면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마흔두 달 동안만 짓밟힌다라고 기한을 정해 두십니다. 이 마흔두 달을 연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삼 년 반입니다. 다니엘서를 이제 오늘부터 우리가 Reading Jesus를 읽게 되는데, 거기에 보면은 다니엘서에서 종말의 때를 이야기할 때 한 때, 두 때, 반 때 합쳐서 삼 년 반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딱 삼 년 반만 고난을 받냐? 아닙니다. 이것도 상징입니다. 성경에서 칠이 완전수라고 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반이 삼 점 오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은 성경에서 불완전하고 제한된 시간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요, 세상에서 너희가 거절을 당하고 짓밟히는 것처럼 보여도 그 시간은 일시적인 것이고 내가 허락한 범위 안에 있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해보신 분들은 한 번씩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 관계가 깨질까 봐 마음을 졸이기도 하고요. 또 그 말 한마디가 꺼내기가 어려워가지고 조마조마하고 참아보고 막 기회만 엿보기도 하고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모든 걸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격, 그 외면당하는 것, 용기 내서 꺼내는 그 작은 한마디도 하나님이 다 측량하고 계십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성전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이 안 믿는 자들을 통해서 짓밟히는 것처럼 느껴져도 그 시간조차 하나님께 속해 있다라는 것을 믿으면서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고난이 없는 게 아니죠. 오히려 복음을 증언하기로 결단한 사람들은 세상의 미움, 그 대립 한가운데 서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대표적인 상징으로 하나님께서 두 증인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요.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하리라. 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두 증인이 천이백육십 일을 예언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이 천이백육십 일을 달로 바꾸면 마흔두 달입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삼 년 반입니다. 그 고난과 핍박의 기간 동안 두 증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예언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굵은 베옷은요, 회개하는 것, 애통하는 것을 표현을 합니다. 그럼 우리가 구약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던 왕, 왕들, 그 백성들을 향해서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 굵은 베옷을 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 않았습니까? 시대가 어두울수록 또 상황이 절망스러울수록 하나님은 말씀을 전하시는 선지자들을 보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두 증인 역시 그 어둡고 악한 시대에 하나님의 세움을 받은 하나님의 증인들이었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단지 그냥 말씀만 전해라 라고 하셨냐? 아닙니다. 권세도 함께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과 육 절을 보시면요, 두 증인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원수를 삼켜버리고 하늘의 문을 닫아서 비를 내리지 않게 하고 또 물을 피로 바꾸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 모습을 보면요, 이제 성경, 구약 성경을 읽으신 분들은 두 인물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실 겁니다. 하늘의 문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게 한 선지자 엘리야죠. 그리고 나일강을 피로 바꾸면서 열재앙을 애굽 땅에 선포했던 모세. 바로 모세 하면 율법의 대표자고요. 엘리야 하면 선지자의 전형으로 여겨집니다. 그 신약에서는 이 예수님이 변화산 사건 기억나시죠? 거기서 바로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바로 그 율법과 선지자, 바로 구약을 성취하는 분이다라는 걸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이 상징을 사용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대마다 자신의 말씀을 전할 증인을 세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대에는 말씀을 전할 증인이 누구일까요? 바로 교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증인의 사명이 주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두 증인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만 받은 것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둠의 세력을 제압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 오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교회를 무방비로 세상 한가운데 두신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증언하라고 부르셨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그 길을 감당할 수 있는 권세도 함께 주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 가운데 움츠러들고 뭐 이렇게 움, 그 위축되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권세를 받은 능력 있는 공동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교회를 그리고 우리 성도들을 조랑, 조롱하고 고난을 주고 핍박한다 하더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기억하고 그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사명에는 권세가 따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자, 그런데 그토록 큰 권세를 받고 담대히 복음을 전했던 두 증인이 어떻게 되었는지가 칠 절에 나오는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겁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흐름은요, 하나님이 세우신 증인 그리고 권세까지 받은 증인이다라고 한다면 끝까지 승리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증인이 죽습니다. 그것도 사단의 세력을 상징하는 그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에게 죽임을 당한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팔 절에서 십 절까지를 보면요, 그 죽음이 너무 참혹합니다. 무덤에 묻히지도 못하고요, 길거리 한복판에 버려지고 사람들은 막 기뻐하면서 선물까지 주고받습니다. 야, 우리를 괴롭히던 자들이 사라졌다라고 환호까지 합니다. 정말 비참한 패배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 장면이 낯설지가 않죠. 팔 절에 보면 그들이 시체를 버려둔 장소를 말할 때 바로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셨을 때도 사람들이 조롱하면서 말했습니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려와 봐라. 성전을 헐고 뭐 사흘 만에 짓는다고 너나 한번 구원해봐라. 이렇게 조롱하고 죽임당하고 그 모습이 너무나 닮았습니다. 두 증인은요, 천이백육십 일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삼 년 반이라고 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도 생각해보면 삼 년 반 그 공생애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시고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아픈 자를 고치시고 배고픈 자를 먹이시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이 끝났을 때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두 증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명을 다한 후에 죽임을 당합니다. 여기서 깨닫게 되는 건요, 결국 복음의 증인으로 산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삶이구나라는 것입니다. 주님처럼 복음을 전하고 주님처럼 고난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주님처럼 승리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명을 마친 자의 삶이 결코 실패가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승리가 그 끝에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삼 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죽어있던 자들이 일어서는 것, 생기가 들어가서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마른 뼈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자 일어서는 장면이 그대로 지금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두 증인 역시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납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들 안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죽는 자는 예수님의 생명 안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더 영광스러운 장면이 펼쳐집니다. 하늘로부터 이리로 올라오라 라는 음성이 울려 퍼지고 그 부활한 증인들이 구름을 타고 승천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죽이고 조롱하던 원수들은 그저 구경만 하고 있는 겁니다. 두려움에 떨면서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죽임당하고 패배한 것처럼 보이는 시간은요, 고작 삼 일 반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는 이렇게 부활 승천하는 놀라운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길이라고 하면요, 뭐 십자가 고난 떠올리면서 아, 나는 그 길을 못 가겠다, 뭐 이렇게 미리 겁을 먹지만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에는요, 더 크고 놀라운 생명과 영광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영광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언제나 고난과 핍박, 흔들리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경험했어도 결코 무너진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성도들의 삶 속에는 이 본문이 계속 재현되고 있습니다. 마귀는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흔들고요, 우리에게 실패했다라고 속삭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복음의 증언을 마칠 때까지 버텨낼 때 승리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반드시 영광스럽게 하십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그 길에는 고난도 있고 거절도 있고 때로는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져서 정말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걸어가셨고 그 길의 끝은 죽음이 아니다, 부활 영광이다 라는 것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짓밟고 우리를 조롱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사명을 마친 자를 결코 땅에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사명이 없이 살아가는 인생은요, 결국 먹다 죽는 인생으로 끝날 뿐입니다. 하지만 사명을 따라서 사는 자의 고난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고난의 시간이 길게 느껴져도 그 시간은 주님이 정하신 제한된 시간일 뿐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오늘 주신 이 하루도 상황을 보지 말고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믿음의 주요 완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따라가게 하시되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담대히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잠깐의 고난 앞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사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믿음의 공동체, 우리 멜번 순복음교회가 더 크고 놀라운 생명과 영광의 약속을 바라보며 끝까지 주 안에서 승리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